아! 뭐야? 아! 야, 뭐냐? 어. 얘 뭐야? 얘 뭐냐? 간다, 간다, 간다. 배신 간다, 내가. 미스터 수 아까면 되죠? 미스터 수. 오케이. 여러분들 미스터 수 외치길 준비하시면 됩니다. 몇, 몇, 몇 시야? 다섯 시네. 오케이. 나도 이제 미스터 수라고 하면 돼. 미스터 수, 미스터 수 하면 돼. 오케이. 네, 배신을 한번 <clears throat> 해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아까 상대팀이랑 친구는 아니었던 것 같아. 친구는 아닌데 그냥 배신하는 좀 사이코패스 같은 친구 같아. 음. 어, 저 내일 출근하는데 내일 오후에 출근해요. 내일 좀 늦게 출근합니다. 자, 요번 판은 어, 배신자 하는, 배신하는 애 끝내버리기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이거를 상대를 완전 끝내는 것보다는 내가 한 명 끝내고 좀 째야 돼. 쟤 죽일 생각 해야 돼. 일단은 파란 색깔 형한테. 아, 근데 이 형도 약간 좀 수상하거든. 이 형도 아까 방 만들 때만 계속 따라 들어왔거든요. 일단 저 형한테 얘기하지 말자. 아, 신직이요? 아, 감사합니다. 신의 직장. 제가 다섯 시에 무조건 끝내버리겠습니다. 근데 저그가 또 크면은 답이 없긴 한데 저그가 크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. 일단 한 명 끝내고 일단 우리 팀 히드라 나올 때 그때 센터 같이 잡, 잡자. 어. 우리 팀이 안 나온다 이러면은 혼자 센터 잡고 막 하지 말자. 아, 근데 우리 팀 또 푸저야. 아, 푸, 푸저저야, 푸저저. 테란. 아, 지금 같은, 괜히 같은 팀 했나? 근데 상대로 할 거랬나? 같은 팀 하는 것도 좀, 어, 별로 좋지 않아, 지금. 다섯 시가 먼저 털린다면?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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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그럴 일은, 그럴 일이 생기면 안 돼. 보호, 보호는 안 해줄 거야. Help 안 갑니다. 다섯 시 help 안 가요. Help 없음. Help 그런 거 모름, 나는. 이게 뭐 팀플인지 뭔지 모르겠, 모르겠음. 일단 가능한 도발해야겠다. 저 사람.
가능한 도발하면서 일 대일 유도. 어, 물론 저도 일 대일 잘 못하지만은 일 대일을 가능한 유도하면서 어우, 야, 포 있다, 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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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. 전 한번, 아, 그럴까? 어, 잘못, 어, 어, 나 상대팀인 줄 알고 넣었네. 아, 죄송합니다. 이러면서 할까? 어때? 어때? 아, 나 상대팀인 줄 알고. 아, 미안합니다. 아, 제가, 제가 미니맵을 잘 못 봐서 그냥 보냈는데 상대팀인 줄 알았어요. 이럴까? 어때요? 좋아? 좋은 아이디어야? 어, 그래. 색깔 잘못 봤다고 그래. 그렇지. 뭔가 상대 좀 하는 것 같은데, 이거? 이거 내가 조심하긴 해야 되겠다.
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.
야, 아홉 시 입포해준다. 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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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. 방어 최대한 잘 해놓고. 내가 뚫리면 안 돼, 이러다가. 방어 잘 하면서. 말이 다 먹. 아, 야, 야, 반응 속도 빠르다. 상대 반응 속도 빠르다. 일단 한 시 입구를 좀 막아주면서 열한 시 입구를 좀 막아주면 다섯 시를 좀 가게끔 유도를 해줘야 되는데. 아씨, 나한테 온다, 씨.
열한 시를 도와주고 한 시한테 가게끔. 아, 아 뭐지? 다섯 시한테 가게끔. 그렇게 되는데. 다섯 시한테 가게끔 해야 되는데. 여기 그냥 가만히 있는 거야. 다섯 시에 가든 뭘 하든 난 여기만 지키는 거지 뭐. 아, 다섯 시인데 안 가는데? 상대가 다섯 시를 안 가네. 어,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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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이럴 때 헬 안 가면 돼요. 헬 안 가면 돼. 헬 가지 마. 헬 가지 말고 오히려 역러시 갈 준비하자 여기. 아, 지웠다. 일단은 절대 보내지 마. 절대 보내지 마. 절대 보내지 말고 최대한 천천히. 보내면, 보내는 순간 저게 나한테 올 수도 있어. 같이 가자고 해라. 가지마. 난 바보야. 나는. 뭐, 난 멍청이야 그냥. 나는 멍청이야. 나는 할 줄 몰라. 아, 스파이 두 명? 그럴 수도 있어요. 진짜 그럴 수도 있어. 어, 그 잘하는 거 아닌데. 아, 친구들 진짜. 오케이. 다시 가라. 다시 가라. 나 옆탱하러 온다, 씨. 다시 가라. 일단은 여기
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.
<laughs> 와, 야, 쟤 저런 말 안 하는데? 아, 아, 아니, 여기서 입 털면 안 돼. 아직 입 털면 안 돼. 아직 입 털면 안 된다. 어디야? <laughs> 다시 머리 날라갔어. 자, 이렇게 가면서, 자, 요거, 요거 갑니다. 요거, <laughs> 요거를 한번 다 보내볼까? 요거를 자연스럽게 뭔가 일로 가. 이렇게 올시켜버려. 오케이? 이렇게 뭔가 견제 가는 것 같은 느낌 주면서. 어차피 야, 열한 시도 겨, 공격을 안 가. <clears throat> 웃긴 거는 열한 시도 공격을 안 가. 이러면서 일로 가요. 아직 몰라. 이렇게 살짝 흔들어줘야 돼. 그러니까 이거 물량을 다 보내요. 물량을 다 보내. 다 보내. 그냥 일로 다 보내. <laughs> 보내버려.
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.
보내고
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.
빨간 색깔 준비고. 나이스.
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.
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.
좀 당황한 것 같아. 어. 아니, 제가 아까 나 배신함. <laughs> 야, 미치긴 뭘 미쳐. 너가 아까 한 걸 그걸 어? 해야지 마.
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.
미치지 마. 아직 이제 시작이야 마. 너가 잠깐 임마. 난 이거 이길 생각 없어 임마. 나가 나가 나가. 다섯 시야 나가. 쳐나가 임마. 가서 발이나 닦고 자라. 그냥 배신하지 말고 실력이나 키워. 어, 파핑아, 방 만들지 말고. 어? 어? 꼬면 일 대 하든지 마. 새끼가 아주 그냥. 우후, 우후. 아니 바꿔서 또 가야지.